일. 개구부의 미관과 벽체와의 접합면에서 마무리를 좋게 하기 위하여 둘러대는 누릉대는 삼. 문선. 이. 다음 중 철근 콘크리트보의 노끈을 사용하는 이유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일. 전단력에 의한 균열 방지를 위하여. 삼. 쇼핑센터의 종류 중 도심형 쇼핑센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않은 것은 일. 특정 상권의 사람들을 구매층으로 삼는다. 사. 다음의 계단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삼. 계단을 대체하여 설치하는 경사로의 경사도는 일 호를 넘지 않도록 한다. 오. 병동부의 간호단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각 간호단위마다 방문객 대기실, 진료실, 간호사 대기소 등을 설치한다. 육. 다음 중 시티호텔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클럽하우스. 칠. 벽돌 쌓기에서 화란식 쌓기의 경우 모서리 부분에 사용되는 벽돌의 마름질 형태는 일. 칠호 토막. 팔. 다음의 철근과 콘크리트의 부착력에 관한 기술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철근의 주장이 클수록 부착력은 감소한다. 구. 한식과 양식 주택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한식 주택의 실은 단일 용도이며 양식 주택의 실은 복합 용도이다. 십. 단위 표면적을 통해 단위 시간의 고체벽의 양측 유체가 단위 온도차일 때 한쪽의 유체에서 다른 쪽 유체로 전달되는 열량을 의미하는 것은 이. 열관류율. 십일. 흡음 재료 및 구조의 특성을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공명형 흡음재들은 특정 주파수 대역의 흡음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 사용된다. 십이. 종합병원에서 closed system의 외의 진료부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내과계통은 진료검사의 시간을 요함으로 소진료실을 다수 설치하는 것보다 대진료실을 한 개 설치하는 것이 좋다. 십삼. 다음 중 수용 인원 오백 명인 사무소 건축의 소요 바닥면적 규모로 가장 적당한 것은 이. 오천 미터. 십사. 다음 중 절충식 지붕틀에서 사용되지 않는 부재는 일. 시오자보. 십오. 다음 중 결로방지 대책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이. 적절한 청소. 십육. 건축화 조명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천장면에 루버를 설치하고 그 속에 광원을 배치하는 방식을 라이트라 한다. 십칠. 목구조에 사용되는 가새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사. 가새는 불안정한 구조인 세모구조를 안정한 구조인 네모구조로 만들기 위해 사용된다. 십팔. 다음 중 백화점 경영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문은 이. 판매 부문. 십구. 건물의 하부 전체 또는 지하실 전체를 하나의 기초판으로 구성한 기초로서 매트 기초라고도 불리우는 것은 이. 온통 기초. 이십. 새로운 주택 설계의 방향으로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이. 평면에서의 주부의 동선을 길게 한다. 이십일. 기구 배수관과 배수관을 직접 연결하지 않고 일단 공간을 둔 후 일반 배수관에 설치한 수수용기에 배수하는 방식은 삼. 간접 배수. 이십이. 옥외 소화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사. 호스 접결구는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호스 접결구까지의 수평거리가 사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이십삼. 다음 중 펌프의 분류상 터보형 펌프가 아닌 것은 이. 마찰 펌프. 이십사. 트랩의 봉수 파괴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이. 지정작용. 이십오. 위생기구를 재질 중 위생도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산, 알칼리에 침식된다. 이십육. 급탕량 이천 엘에이치알인 저탕조의 가열 코일 표면적은 일 점 삼 점 삼삼 엠 투. 이십칠. 배수 설비에 사용되는 배수 트랩과 관련 없는 것은 삼. 리프트 트랩. 이십팔. 급탕 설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배관은 부식을 줄이기 위하여 아연도금 강관을 사용한다. 이십구. 다음의 소방시설 중 소화설비에 속하는 것은 일. 옥내 소화전설비. 삼십. 배관설비에서 신축 이음쇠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 플랜지형. 삼십일. 다음의 통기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신정통기관은 상부로 갈수록 굴뚝 효과가 일어나므로 배수수직관의 관경보다 작게 한다. 삼십이. 연면적 오천 엠이의 사무소 건물에 필요한 일일당 급수량은 얼마인가? 사. 사만 오천 엘디. 삼십삼. 대변기 세정수 급수 방법 중 플러시 밸브식의 최소 급수 반경은 삼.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사. 캐비테이션의 방지 방법이 아닌 것은 이. 설계상의 펌프 운전 범위 내에서 항상 필요 엔피에스에이치가 유효 엔피에스에이치보다 크게 되도록 배관 계획을 한다. 삼십오. 엘엔지에 관한 설명이 바르지 않은 것은 일. 석유정제 과정에서 얻어지는 프로판가스가 주원료이다. 삼십육. 먹는 물의 수질 기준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수은은 영 점 영일 엠지엘을 넘지 아니할 것. 삼십칠. 펌프의 회전수 변화에 따른 유량, 양정, 축동력, 소비 전력의 변화를 설명한 내용 중 옳은 것은 이. 회전수를 오십 퍼센트 줄이면 양정은 칠십오 퍼센트 감소한다. 삼십팔. 평균 비오디가 이백 피피엠인 가정 오수가 하루에 삼천 엠삼 유입되는 우물정화조의 일일 유입 비오디 부하량은 사. 육백. 삼십구. 급탕장치 내의 전수량 삼천 엘인 오 도씨의 물을 육십 도씨까지 가열할 때 물의 팽창량은 삼. 사십구. 사십. 급수배관 설계 및 시공상의 주의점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수격작용 방지를 위해서 기구류 가까이에 통기관을 설치한다. 사십일. 다음 공조 방식 중 열매체의 운송 동력이 상대적으로 가장 적게 소요되는 것은 이. 팬코일 유니트 방식. 사십이. 배관 재료와 그것의 일반적인 용도를 나타낸 것 중 옳게 연결된 것은 삼. 스테인레스관 급수. 사십삼. 공조용 열원 방식 중 고온수 방식이 증기난방이나 온수난방에 비해 장점이 될 수 없는 것은 이. 예열 시간을 줄일 수 있다. 사십사. 환기 설비가 설치된 다음 실 중 실내 압력이 정압인 것은 일. 보일러실. 사십오. 보일러의 발생 열량 큐 킬로칼로리 H, 연료의 소비량 지에프케이지에이치, 연료의 저휘발 열량 에이치에프 킬로칼로리 H일 때 보일러의 효율 에타 비 퍼센트를 옳게 나타낸 것은 일 번. 사십육. 다음 감습장치의 특성을 나타낸 내용 중 틀린 것은 일. 냉각 감습장치는 냉수를 실내에 직접 분무하여 공기 중의 수증기를 응축시키는 것으로 화학적인 감습장치이다.
사십칠. 환기 회수가 영 점 오 에이치일 때 최적이 이천 엠 삼인 실의 환기량 케이지에이치는 사. 천이백 케이지에이치. 사십팔. 다음의 송풍기 종류 중에서 저속 덕트의 환기 및 공조용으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일. 시로코펜. 사십구. 다음 중 스모크타워 배연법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은 삼. 풍력에 의한 흡인 효과와 부력을 이용한 배연탑을 사용해서 배연. 오십. 체크밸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부적당한 것은 일. 수직 배관에만 사용된다. 오십일. 다음 중 연관이나 황동관을 가장 잘 부식시키는 물은 일. 경도 오 피피엠 정도의 물. 오십이. 밸브를 개폐할 때 마찰 저항이 작고 주로 유체의 개폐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어느 것인가? 삼. 슬루스 밸브. 오십삼. 에너지 절약을 위한 열회수 방법 중에서 폐열을 열교환에 의해 직접 이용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 사. 가변 풍량 방식. 오십사. 다음 중 보일러의 효율과 관계없는 요소는 일. 연료의 고휘발 열량. 오십오. 피토관을 이용하여 덕트의 압력을 측정하고자 한다. 측정되는 압력의 순서가 바른 것은 사. 정압, 동압, 전압. 오십육. 다음 중 바닥면적당 환기량이 가장 많은 공간은 삼. 극장. 오십칠. 태양열 이용 난방 방식에서 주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삼. 일사계. 오십팔. 다음 중 푸리에 법칙과 관계 있는 것은 일. 열전도. 오십구. 재순환 공기와 신선한 공기의 혼합 공기의 온도는 이. 이십 도씨. 육십. 건물의 냉방부하 구성 내용 중에서 현열 부하만을 갖는 것은 일. 태양 복사 열부하. 육십일. 전류의 누설이나 감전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물질은 이. 절연체. 육십이. 랜의 형상이 아닌 것은 사. T형. 육십삼. 에스컬레이터의 기울기는 최대 몇 도 이하여야 하는가? 삼. 삼십 도. 육십사. 공조설비의 밸브나 댐퍼의 구동을 위하여 비례 제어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기기는 삼. 모듀트럴 모터. 육십오. 이상적인 전류계의 내부 저항은 얼마로 가정하는가? 일 점 영 오메가. 육십육. 다음 중 오옴의 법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전압은 전류에 비례한다. 육십칠. 전열기가 백 브이에서 오 에이가 흐른다. 전력요금이 일 케이더블유에이치당 천오백 원이라면 이 전열기를 두 시간 사용하였을 때의 전력요금은 얼마인가? 이. 천오백 원. 육십팔. 직류 전력을 산출하는 공식이 아닌 것은 일 번. 육십구. 광원에서 나가는 전광속 중 피조면에 달하는 광속의 비율을 나타내는 것은 이. 조명률. 칠십. A 플러스 에이비의 논리식을 부울대수의 법칙을 이용하여 간소화하면 이. A. 칠십일. 이백 케이브이에이 단상 변압기 삼 대를 결선하여 사용하다가 일 대의 변압기가 소손되어 V결선으로 운전한다면 몇 케이브이에이 부하까지 연결할 수 있겠는가? 삼. 삼백사십육. 칠십이. 다음 중 단상 유도전동기의 기동 방법이 아닌 것은 사. 이중 농형. 칠십삼. 호박을 헝겊으로 문지르면 호박의 전기적 성질을 띠게 되는데 이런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정전기 현상.
칠십사. 분전반에서 전기부하에 이르는 배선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일. 분기회로. 칠십오. 제어 목표 값과 현재 값과의 변화율을 이용하여 overshoot 혹은 undershoot 등을 감소시켜 과도 상태의 편차를 제거하고 외란 등에 대하여 시스템의 안정도를 증가시키는 제어 동작은 일. 미분 제어 동작. 칠십육. 패러드 F는 무엇을 나타내는 단위인가? 일. 정전 용량. 칠십칠. 전류가 흐를 때 방생하는 현상이 아닌 것은 일. 압력이 발생한다. 칠십팔. 충전 완료한 납축전지의 양극은 삼. 피비오투. 칠십구. 정풍량 방식에서 냉난방 밸브의 제어 기준이 되는 현재 실내의 온습도를 측정하는 온습도 검출기는 사. 환기측 온습도 검출기. 팔십. 변압기의 일 차 코일 회수가 백이십 회, 이 차 코일 회수가 사백팔십 회일 때 이 차 코일 측의 전압이 백 브이이면 일 차 전압은 몇 브이인가? 삼. 이십오. 팔십일. 다음 중 건축법상 방화구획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십일 층 이상의 층으로 벽 및 판자의 실내에 접하는 부분의 마감을 불연재료로 한 경우에는 바닥 면적 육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할 것. 팔십이. 에너지 이용 합리화 기본계획에 관한 기술 중 틀린 것은 일. 기본계획은 매 삼 년마다 수립하여야 한다. 팔십삼. 다음 중 방염성능 기준 이상의 실내 장식물 등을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이 아닌 것은 이. 기숙사. 팔십사. 건축법에 의해 건축물에 설치하는 지하층의 구조 및 설비에 관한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사. 지하층의 바닥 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인 층에는 식수 공급을 위한 급수전을 일 개소 이상 설치할 것. 팔십오. 옥외 소화전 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지상 일 층 및 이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구천 미터 이상인 것. 팔십육. 건축물의 바깥쪽에 설치하는 피난계단의 구조에 관한 기술 중 틀린 것은 일. 계단은 그 계단으로 통하는 출입구의 창문 등으로부터 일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고 설치할 것. 팔십칠. 건축허가 신청 시 에너지 절약 계획서를 제출해야 할 건축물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 삼. 연면적 이천이백 미터인 호텔. 팔십팔. 토양 침투 처리 방법에 의한 단독 정화조의 방류수 수질 기준에서 일 차 처리 장치를 거쳐 토양 침투시킬 때의 방류수의 부유물 질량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사. 이백오십 밀리그램 리터. 팔십구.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동식물 관련 시설의 최소 연면적은 일 점 이영영영 엠 투. 구십. 연면적이 최소 몇 엠 투를 초과하는 건축물에 설치하는 계단 및 복도는 건설교통부령이 정하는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하여야 하는가? 일 점 이영영 엠 투. 구십일. 건축물의 칠 층에 설치하는 직통계단에서 그중 일 개소 이상을 특별피난계단으로 설치하여야 하는 당해층의 용도로 옳은 것은 일. 판매시설 중 도매시장. 구십이. 산업표준화법에 의한 한국산업규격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시험한 결과 난연 일 급에 해당하는 건축재료를 무엇이라 하는가? 일. 불연재료. 구십삼. 지하가의 연면적이 최소 몇 제곱미터 이상이면 제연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일 점 일영영영 제곱미터. 구십사. 지하층이라 하면 건축물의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으로서 그 바닥으로부터 지표면까지의 평균 높이가 당해 층 높이의 얼마 이상인 것을 말하는가? 삼. 층 높이의 일 슬래시 이. 구십오. 다음 중 에너지 절약 전문기업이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 아닌 것은 이. 에너지 절약의 홍보사업.
구십육. 다음 중 십팔 세대의 다세대 주택급수관의 최소지름으로 맞는 것은 사. 오십 밀리미터. 구십칠. 국가에너지전략추진위원회의 위원장 및 위원수와 관련하여 그 기준이 옳은 것은 일. 위원장 국무총리, 위원수 이십오 인 이내. 구십팔. 에너지의 합리적 이용을 기하기 위하여 에너지 이용 합리화에 관한 기본계획은 누가 수립하는가? 삼. 산업자원부 장관. 구십구. 태양열을 이용하는 주택의 건축면적 산정 방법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외벽 중 내측 내력벽의 중심선. 백. 다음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오수처리 시설은 오수를 침전 분해하여 정화하는 시설로서 단독 정화조를 포함한다.